안녕하세요. 쥐띠들을 오늘 좀 얘기해 드리려고. 쥐띠들의 특징들. 자, 쥐띠는 제일 우리 열두 개 띠 중에서 제일 앞입니다. 왜? 소머리 위에서 탁 올랐잖아, 쥐가. 그래서 쥐라는 동물 자체가 굉장히 머리가 좋고 영리합니다. 그리고 싹싹합니다. 근데 어, 머리가 좋은 반면에 한 번씩 어, 나의 깨, 나이가 내가 머리가 너무 좋다 보니까 <laughs> 사기꾼 아니면 천재, 바보입니다. 억수로 머리가 되게 좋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어, 조만한 이 쥐가 너무 머리가 좋다 보니 다른 동물들이랑 잘 융합이 좀 잘 안 되시더라고요. 그 말은 내가 조만해도 내가 너무 단단하다. 그래서 내가 먼저 어른이라는 게 이 쥐띠들의 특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근데 쥐띠들은 굉장히 그래도 재주도 많고 손재주도 있고 영리하고 똑똑하고 센스도 굉장히 빠릅니다. 그래서 쥐띠들은 내가 뭔가에 마음이 있으면 할 때는 미친 듯이 급하게 하지만 싫을 때만 확 다 자빠지고 있습니다. 근데 쥐띠들은 대부분이 내가 뭔가에 하고 싶고 뭔가에 움직임이 있을 때는 무조건 잘하는 띠라고 보면 됩니다. 쥐띠들은 되게 똑똑하고 영리하다고 저는 봅니다. 감사합니다.